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휴림 로봇입니다. 휴림로봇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외국인들이 많이 갖고 있고요. 오래간만에 이제 외국인 쪽에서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거래량도 증가하면서 오늘 양봉을 좀 뽑았어요. 일단 차트는 수급은 이쁜 모양이다. 그리고 거래량이 계속 증가해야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는 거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면 이제 62선에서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제 각종 이탈된 앞에 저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점 구간들은 저항이다 라고 일단 보시면 돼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현재 구간도 저항이잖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6월 23일 날 읽어드렸는데 일단 요거 날짜 바꾸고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여기서 얼추 이제 대칭의 목표치를 얼추 주고 약간 밀렸어요. 그럼 여기서 밀렸을 때 62선만 지켜주게 된다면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지금은 아직 눌림목이 없으니까 가상의 눌림목을 62선이라고 가정을 하면, 아니면 22선 기어 올라오면 22선이라고 가정을 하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 거잖아요. 그럼 얼추 여기 3625원 넘거나 3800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121선이 꺾여져 있기 때문에 올라가도 얘는 밀렸다 가야 돼요. 특별한 뉴스가 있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을 뽑기 전까지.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거고, 장대 양봉을 뽑아도 요 구간이나 이쪽 구간에서는 비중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더 올라가는 한이 있더라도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현재 3440원, 여기 3620원, 3800원, 또 하나 이제 저항대를 잡으면 여기는 저항이 굉장히 강하겠죠. 요 장대 양봉의 시가, 그리고 요 양봉의 시가는 3975원, 70원. 여기는 저항이 일단 좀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처음으로 이 저점을 이탈하면서 강하게 밑으로 밀린 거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상태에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3185원보다는 여기 요 구간이 조금 더 이제 지지라인이 강하겠죠. 3255원 요 구간이 조금 더 지지라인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얘를 요 저점을 만약에 손절 잡고 가실 분들은 3255원이나 아니면 요 정도 구간에서 매수 관점 봐야 되겠죠. 3155원, 3155원 요 정도 구간에서 매수 관점을 보시고 요 저점을 손절 잡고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쪽에 저점을 손절 잡고 가실 분들은 2735원. 그리고 얘가 여기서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그냥 이런 N장으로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돼요. 이렇게. 요게 이제 조그만 N장이에요. 2550원 정도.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가 최대치로 올라가도 요 추세선은 넘어가기 힘들 거예요. 단기적으로 한번 밀렸다 갈 자리, 넘어가도 내려갔다 올라갈 자리입니다. 예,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